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거듭제곱근의 대소 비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교를 하려면은요, 근호를 뭐요? 통일시켜야 한다. 예, 근호를 통일한다는 것은요, 여기는 제곱근이고 여기는 세제곱근, 여기 여섯제곱근이니까 비교가 안 돼요. 그래서 이 제곱근을 통일을 시켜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거는 이러한 성질을 이용을 해요. 만약에 세제곱근 3이다 라고 하면은요, 이걸 여섯제곱근으로 바꾸면은 3의 제곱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여기에 뭡니까? 여기에 이제 루트를 씌우면서 제곱을 하면은 어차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6제곱근 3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어떻게 한 거예요? 예, 요거는 그럼 비교해보면은 똑같이 저렇게 해줬다는 것은 여기다 곱하기 2를 하면은 여기다가 또 2를 곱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 1번 문제도 보시면은요, 여기는 루트는 2가 살짝 숨어 있는 거죠. 자, 우리는 전부 다 6제곱근으로 바꿔볼게요. 그럼 이거는 여기다 2에다 3을 곱하면은 6제곱근으로 바꾸면서 그 다음에 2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럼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세제곱근 3이니까 6제곱근 바꾸면 6제곱근 하면서 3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고, 마지막 거는 이제 바꿀 필요가 없겠죠. 그렇게 보면은 얘는 6제곱근 8이요. 얘는 6제곱근 9고요. 6제곱근 10이 되겠죠. 그래서 대소 비교를 해보면은 네, 얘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중간 거, 그리고 루트 2가 제일 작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있는 문제 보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문제를 보시면은요. 자, 얘는요. 자, 어떻게 통일할 것이냐? 지금 여기는 2가 살짝 숨어 있는 거죠. 자, 2가 살짝 숨어 있는 거니까 여기는 앞에는 2, 뒤에는 3. 그러면은 최소공배수로 맞추세요. 최소공배수로 6제곱근으로 맞춘다면은 안에는 이제 뭐가 돼요? 2루트 2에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6제곱근으로 맞춰준다면은 3루트 3에 2를 곱하니까 2 이렇게 될 것이에요. 그러면 6제곱근 세제곱 하면은 8에다가 2루트 2니까 16루트 2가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어떻게 해요? 제곱하면은 얼마가 되죠? 9에 3이니까 27 이렇게 되겠죠. 그럼 먼저 6제곱근은 맞춰줬어요. 그럼 안에가 어떻게 돼야 하겠느냐 라는 걸 보면은 이제 얘랑 얘랑 비교가 되는 것이죠. 6제곱근 똑같으니까. 그러면은 저 어떻게 하면 돼요? 네.
16을 안에다가 집어 넣어 보시면 되겠죠. 16을 안에다 집어 넣어 보면은 얼마가 되죠? 256. 그래서 어디다 쓰죠? 예, 여기 위에다 쓸게요. 6제곱근 16 안으로 들어가면 256. 그러면은 루트에 512가 되겠죠. 256이 안으로 들어갔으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뒤에 거는 어떻게 할 것이냐? 27을 루트 몇으로 쓸 수 있겠어요? 27의 제곱이 되겠죠. 그럼 27 곱하기 27 해보면은 얼마죠? 729가 되나요? 네, 729가 되겠죠. 그럼 누가 더 커요? 네, 루트 759가 더 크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풀 수도 있지만 뭐 다른 방법도 있긴 있어요. 우리가 이거 제곱근을 쓰는 것이 불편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은요, 똑같이 거듭 제곱을 해서 풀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루트 2와 이거와 이거. 자, 이거에 대소 비교를 할 때요, 똑같이 그냥 루트를 다 벗기기 위해서 6제곱을 다 해버리는 거예요. 6제곱을. 6제곱을 다 하면은 얘가 10이 나오고요. 얘는 9가 나오고 얘는 8이 나올 것이에요. 그래서 똑같이 6제곱 한 것이 대소관계가 그러면은 원래 6제곱 하기 전에 대소관계와 같기 때문에 6제곱을 해서 루트를 다 벗겨서 푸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1번 볼게요. 세제곱, 6제곱, 12제곱이니까 뭘로 바꿔야겠어요? 12제곱으로 전부 통일하겠어요. 4니까 여기는 3의 4제곱. 자, 12제곱근 여기는 5의 제곱, 12제곱근 7 해서 12제곱근 81, 12제곱근 25, 12제곱근 7 이렇게 되니까 얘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중간 거 이렇게 풀 수 있겠죠. 자, 밑에 문제 보겠습니다. 여기도 2, 3, 4니까 12제곱근으로 만들어지겠네요. 그럼 3의 6제곱, 12제곱근하고 4를 곱했으니까 2의 4제곱, 12제곱근 4의 세제곱이요. 그러면 12제곱근 얼마죠? 729에 12제곱근 16, 12제곱근 64가 되겠네요. 그래서 큰 순으로 쓰면은 얘가 1바, 2바, 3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큰 순으로 순서 정해서 썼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 네, 이렇게 써야겠죠. 대소관계 꼭 이렇게 바꿔서 써줘야 하겠습니다. 다른 방법은 뭐가 있다고요? 예, 그냥 12제곱씩 다 해버려요. 12제곱씩. 12제곱씩 하면 3의 6제곱, 12제곱 해버리면은 2의 4제곱, 12제곱 하면은 4의 세제곱이어서 얘는 729, 16, 64이므로 6제곱 한 것의 대소관계가 원래 우리의 대소관계 구하려는 거의 대소관계와 같기 때문에 네, 저렇게 풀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듭제곱근의 대소 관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